안녕하세요. 모찌 타로 이야기 모찌타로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리딩은 재미로 보는 여러분들의 전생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카드를 셔플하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전생에는 어떤 삶을 살아왔을지 깊이 생각해 보시며 이 카드에 여러분들의 좋은 기운, 간절한 마음들을 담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카드에 집중하시면서 저는 셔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셔플을 진행하는 동안 여러분들의 마음을 끌어당겼던 카드를 신중하게 한 종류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카드 선택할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분들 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전생에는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또 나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움직이는 타입의 삶을 살아오셨던 것 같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전생의 삶이 그렇게 풍족치만은 않은 삶을 살아오셨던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릴까봐 굉장히 조심스러워 하시기도 하고 또 이런 신중한 자세를 갖고서 매사에 움직이는 그런 삶을 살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능력적인 부분에서 살펴본다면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신경 쓰고 조심스러워하는 반면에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전생에서는 미적인 열망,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또 나 자신을 꾸미고 가꾸는 것을 좋아하는 또 그만큼의 능력을 타고난 전생의 여러분이셨을 것 같은데요.
때문에 매사에 조심성 있고 신중한 여러분이면서도 다른 사람들 앞에 나 자신을 내보이거나 또 내 능력을 이렇게 보여줘야 하는 그런 일이나 직업을 갖고 계셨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현생의 직업으로서 표현을 한다면 조금은 내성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는 연예인이나 혹은 이런 뷰티 쪽에 있어서의 강사, 또 패션이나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하면서도 내 능력을 보여주면서도 나 자신도 함께 꾸미고 가꾸는 모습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와 비슷한 일이나 직업을 갖고 계셨던 그런 전생의 여러분의 삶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현생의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생의 여러분들은 전생에서도 내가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렇게 행동을 해왔던 부분이 그대로 이어져 온 모양인지는 몰라도 매사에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이런 현실적인 상황 판단을 잘 하시는 여러분이실 것 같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은 야망도 있고 내가 또 이루고자 하는 어떤 목표와 성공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도 크기 때문에 항상 신중하게 계획을 잘 세우신 후에 움직이실 것으로 보이고요. 또 내 능력을 갖춘 만큼 여러분들 앞에는 많은 가능성 또한 열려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때문에 현재도 여러분들이 한 가지 일을 하기보다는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진행을 하시면서 힘들어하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이 능력과 나 자신이 갖고 있는 어떠한 이런 매력을 어필하고 발산시키는 그런 에너지를 활용함으로써 내가 다양한 일을 하면서 지금 있는 곳보다 더 새로운 곳으로의 어떤 확장이나 또 새로운 일을 해나갈 수 있는 능력과 함께 미래를 계획해 나가고 계실 것 같기도 하고요. 또 그렇지 않다고 해도 여러분들은 전생에서 이렇게 나의 능력과 나를 내보여야 하는 일과 관련이 있었던 것처럼 지금 현재의 생에 와서도 여러분들이 많은 일을 해내고 또 새로운 확장을 이뤄나감으로써 나에게 다가올 수 있는 만족스러운 결과를 맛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그만큼 내가 성공을 하고 풍요로운 삶과 또 경제적으로 안정을 찾아 나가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주목을 받을 수 있는, 또 나의 능력을 인정받으면서 나 자신을 더 성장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으로서 현생을 잘 살아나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생에서의 삶과 현생에서의 삶이 똑같을 순 없겠지만 항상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또 조심성 있게 행동하시는 그런 여러분의 전생의 모습이 그대로 현생에 올라와서 이렇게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또 신중하게 계획을 세울 수 있는 현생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이 흐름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또 전생에서는 내가 이런 미적인 감각과 나를 꾸미고 다른 사람들을 꾸며주는 또 나의 이런 능력과 나를 보여주는 일과 관련이 있었다면 현생에서는 꼭 이 감각을 가지고 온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의 감각적인 능력은 분명히 타고난 성향으로서 나타날 것으로 보이고요. 또 내가 다양한 능력, 또 많은 가능성을 갖고 움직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만큼 여러분들의 풍요로운 삶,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주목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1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2번 분들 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전생의 삶을 살펴보면 여러분들은 현실적으로 내가 마주하는 어떤 일과 사람을 대하는 것보다는 위에서 어떤 허가를 받고 진행을 해야 하는 일, 또 그만큼의 신중함이 요구되는 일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또한 사적인 일들보다는 공식적으로 행해지는 어떠한 절차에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 일을 하셨을 것 같기도 한데요. 때문에 단기간에 내가 해결해야 되는 일보다는 조금은 시간이 걸릴지라도 정해진 절차에 따라서 엄격하고 또 공정하게 다른 사람들 몰래 남들에게 드러내거나 알리지 않고 해야 하는 일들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전생에 있어서는 단순한 업무 같아 보여도 뭔가 이렇게 엄격한 기준에 의해서 움직여야 되는 일, 또 단순하면서도 사람들을 압도시킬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갖고 계신 사회적인 지위와 어느 정도의 그 권력을 잡고 있었던 전생의 여러분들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몸을 담고 있었던 직업은 비밀리에 움직이고 또 비밀리에 내가 행동을 해야 하는 암행어사나 또 현대에 들어와서는 비밀리에 수사를 하는 어떤 비밀 수사관 혹은 조사를 하는 그런 조사관들과 관련이 있는 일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현생의 여러분들은 어떤 삶의 흐름을 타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생에서는 내가 직접적으로 일을 하고 사람들과 부딪히는 게 아닌 조금은 추상적으로 움직이는 부분이 있었던 것처럼 이 현생에 올라와서도 겉으로 드러나는 일보다는 드러나지 않는 부분, 또 이성적인 부분보다는 추상적인 감각이 더 살아나는 그런 성향의 여러분이실 것 같기도 한데요. 때문에 감수성이 풍부하고 분위기에 잘 휩쓸리는 부분도 있겠지만 이런 추상적인 부분이 예술적인 감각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재능과 끼를 발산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으로서 다가왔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하던 이성보다는 감정이 조금 앞서 나가는 부분이 있다 보니 어떤 일을 할 때 성급하게 시작을 한다거나 혹은 시작한 어떤 일을 또 급하게 마무리를 지어버린다거나 이런 충동적인 마음이 일어날 때도 있을 것 같습니다. 때문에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일과 맞닥뜨리게 된다거나 또 충동적으로 내가 뜻하지 않은 어떤 만남을 이어나가는 흐름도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전생에 누구보다 신중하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공식적인 절차를 잘 밟아 나가면서 이 전생을 살아오셨던 여러분이기 때문에 이 생에서도 시간이 조금 걸릴지는 몰라도 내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마주하는 일, 또 내가 미처 준비하지 못했던 어떤 상황이나 일 혹은 인연에 대해서 아직 다듬어지지 않은 내 감정이나 이런 상황들이 조금 뒤죽박죽 허물어진 그 자리에 이렇게 봄날에 개나리가 피어오르듯 새로운 토대를 마련해 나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성급하게 마주하는 갑작스러운 상황이나 이런 감정적인 추스림을 잘 관리하지 못해서 심신의 균형이 깨지거나 불안정해질 수는 있겠지만 전생에 다른 사람들에게 나 자신을 제대로 표현하는 것보다는 누군가의 허가나 엄격하고 이렇게 공정한 일을 했던 그 여러분들의 그 습이 조금은 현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때문에 지금 당장 감정선이 좀 불안하고 예상 외의 어떤 상황이나 충동적인 행동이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전생에 나의 삶이 이어져 온 것처럼 조금은 나에게도 엄격하고 공정한 잣대를 세우고 시간이 조금 걸릴지는 몰라도 내가 정리를 해 나가야 하는 일, 또 어떤 한쪽을 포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청산해 나가야 되는 그런 부분을 잘 정리해 나가신다면 전생에서 내가 누렸던 사회적인 지위나 권력들을 이 현생에서도 전생의 삶 못지않게 나의 명예와 사회적인 지위를 지금보다 더 높여 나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전생에서 여러분들이 암행어사나 비밀 수사관이었다면 현생에서도 그만큼의 어떤 능력이 영향을 분명히 받을 것으로 보여요. 때문에 지금 당장 아, 왜 전생에 비해서 현생의 삶은 녹록지 못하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정리해야 될 것들을 말끔하게 다 청산하고 정리를 해 나간 후에 새로운 토대를 다시 탄탄하게 잡아 나아가신다면 지금보다 더 나은 나의 모습으로서 또 명예롭고 풍요로운 그런 인생을 살아나가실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럼 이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3번 분들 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전생에 어느 정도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고 높은 신분을 갖고 계신 분들이셨을 것 같습니다. 또한 여러분들 등에서 든든한 배경이 되어주시고 또 풍족한 생활을 이어나갈 수 있는 가족이나 가문이 버텨주고 있었을 것 같기도 한데요. 때문에 여러분들의 전생의 삶에서 아무리 바쁜 생활을 했다고 하더라도 마음적으로는 굉장히 여유롭고 평화로운 그런 삶을 영위해 나가셨을 것 같기도 합니다. 또 그만큼 매사에 웃는 얼굴로 항상 이 전생의 삶에 있어서의 재미거리, 오락거리, 또 이런 즐거움을 만끽하는 삶을 누리셨을 것 같기도 합니다. 또 리딩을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남성분이시라면 모르겠지만 만약에 여성분들이시라면 요 전생에 있어서는 사회적인 어떤 진출이나 내 일자리를 구하고 내 직업을 구하는 데 있어서는 조금은 소극적인 성향을 갖고 계셨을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남성분이시거나 또 소극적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직접 이렇게 몸소 해내는 여러분이시라면 여러분들은 높은 신분, 또 그런 높은 사회적인 지위를 갖고 계시면서도 그만큼의 고귀하고 아름다운 면모를 갖고 계신 분들이기도 해요. 게다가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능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아무리 고생을 해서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내기 위해서 노력을 아끼지 않았던 삶을 사셨을 것 같고요. 또 그 완성에 있어서는 무엇보다 내가 직접 이렇게 손을 써서 만지고 다루는 어떤 기술적인 완성에 가까운 그런 능력을 타고나신 전생의 삶을 보내셨을 것 같습니다. 또 전생의 삶이 여유로웠던 것만큼 내가 기술적인 능력을 살리기에도 여유로운 마음으로 시간을 좀 들여서라도 내가 원하는 그런 만족스러운 결과를 내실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직업적인 부분에서 이야기를 하면 여러분들은 전생에 기술직으로서 능력을 인정받는 현생으로 보면 기술직 공무원에 가까운 일과 관련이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기술직 공무원이라고 하면 기계나 전기 혹은 토목이나 건축 또 이런 전산 부분에 있어서의 다양한 그런 기술직을 해내실 수 있는 그런 공무원으로서 내 능력을 인정받으셨던 그런 풍족한 생활과 함께 소소한 행복을 누리는 전생을 살아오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현생에 와서도 전생에 내가 풍족하고 여유로운 사회적으로 어느 정도의 지위가 높은 신분이었다면 지금 현생의 여러분들 또한 있는 자리가 튼튼하고 흔들림이 없는 사회적으로 위치가 있는 또 그에 따르는 금전과 재물이 뒤따르는 삶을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로 인해 여러분들은 내가 지배계층에 올라감으로써 아랫사람들을 지휘하고 통솔하고 또 나를 따르게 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올라설 수 있는 여러분들로 보입니다. 또 나에게 따라주는 경제적인 능력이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일이나 사업 또 이렇게 경제적으로 금전적으로 확장을 하는 데 있어서 흔들림 없이 성과를 또 이뤄내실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만약에 현재 내가 원하는 지위도 아니고 또 내 자리가 지금 생각보다 튼튼하지 않고 약간 좀 불안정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현재 내가 일을 하면서 이게 따라오고 있는 금전들이 엄청 이렇게 풍요롭고 만족스럽지 못할지라도 뒤따라오고는 있겠죠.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수입과 지출, 돈이 그런 융통되는 과정을 잘 계획을 세울 수 있도록 신중하게 고민을 잘 해보시고 또 욕심을 내거나 좀 성급하게 생각하기보다는 지혜롭고 현명하게 내가 그 돈이 들어오고 나감에 있어서의 관리를 잘 해나가신다면 전생에 내가 누렸던 이런 여유로운 삶과 풍족한 생활을 이 현생에도 같이 이어받아서 이 흐름을 타고 나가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전생에서도 여러분들의 삶은 손재주도 많고 내가 기술적으로 이렇게 완성을 이뤄낼 수 있는 또 이뤄냈던 그런 여러분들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흔들림 없는 탄탄한 자리에서 자신감 있게 이 현생도 잘 이끌어 나가시려면 그만큼의 노력이 받쳐줘야 된다는 점을 꼭 기억을 하시고요. 전생에 나의 능력과 이런 고귀하고도 아름다운 삶은 현생에도 분명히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생각하시며 나에게 다가오는 어떠한 일의 확장이나 혹은 더 넓은 분야로서 내가 나아갈 수 있는 어떤 움직임이나 이동의 기회가 있다면 그 기회를 꼭 잡으시고 보다 지혜롭고 현명하게 이 생의 삶을 여러분들이 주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삶을 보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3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4번 분들 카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전생에 사적인 생활보다는 공식적으로 움직이는 일이나 나라나 조직, 어떤 그 체계 안에서 이뤄가는 일들을 주로 하셨던 것 같습니다. 때로는 다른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또는 남의 눈에 띄지 않게 움직이셨을 때도 있겠지만 이렇게 공식적으로 움직이는 일이 더 많았기 때문에 국가적인 차원에 있어서나 여러분들의 전생에 있어서 내가 몸담고 있는 어떤 조직 내에서의 연회나 큰 행사 등 내가 하는 일들이 이렇게 바깥으로 표출되는 일들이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 여러 사람들의 이목을 받는 전생의 삶을 살아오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공식적이고도 또 큰 조직 내에서 움직이는 전생의 여러분이셨던 것만큼 앞길이 탄탄대로였을 것 같고 또 그만큼의 명예와 권력, 또 다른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을 만한 최고의 위치에서 전생의 이 삶을 누리셨을 것 같은데요. 이러한 전생의 흐름을 보면 여러분들은 전생에 있어서 어떤 직업이라고 한다면 최고직, 높은 신분을 갖추고 있는 또 이렇게 왕의 가까이서 일을 하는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을 만큼의 재산도 많고 또 그만큼의 지위도 높고 세상 사람들이 진짜 이름 대면 알 정도로 높은 신분을 갖고 계신 인물이셨을 것 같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전생에 공식적으로 일을 하고 또 조직 내에서 여러 사람들을 다루고 이끌어가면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받았던 것처럼 지금 현생의 여러분들도 많은 사람들과 하는 활동 속에서 또 그러한 큰 행사나 모임을 통해서 얻게 되는 재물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또 그 재물이 쌓여나감이 이 부귀영화와 맞먹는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가치와 이상을 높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여러분들은 전생에서 격식에 맞는 일, 또 체계 안에서 이뤄가는 일을 했던 것처럼 현생에서는 공식적인 어떤 문서와 계약 관련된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또 사회적인 지위에 있어서도 내가 누군가를 찾아서 인사하고 부탁을 하는 것보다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찾아오고 부탁을 하고 또 조언을 구할 정도의 사회적인 지위와 능력이 될 수 있는 여러분의 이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전생에 좋았던 명예, 권력, 그리고 사회적 지위가 그대로 노력 없이 현생으로 이어져 오진 않겠죠. 이렇게 현생의 흐름이 전생의 영향을 받듯이 여러분들은 내 눈앞에 겉으로는 반짝거리는 나를 유혹하는 것들, 또 그것들이 나에게 장애물로서 다가온다고 하더라도 이런 것들을 보다 이성적으로 바라보고 또 현실적으로 상황을 잘 판단을 해 나가시며 계획을 잘 세운 후에 움직이셔야 여러분들에게 이로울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러한 지위나 또 풍요로운 생활, 또 나의 가치와 이상을 높여나가시려면 내가 노력해서 이뤄내는 결과들도 있겠지만 또 내 노력을 통해서 얻게 되는 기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기회들을 눈앞에 빛나는 것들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뚜렷한 목표와 목적을 갖고 여러분들의 사명감을 가진 채로 움직이고 이동을 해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그렇게 하신다면 전생에 누렸던 명예와 권력들을 이 이생에 올라와서도 단단하고 튼튼하게 내 위치를 잡아나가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재미로 보는 전생 이야기인 만큼 리딩 결과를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 가벼운 마음으로 재미삼아 현재 내 삶에 도움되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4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찌타로 영상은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개인적인 상황과 다 맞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가벼운 마음으로 시청해 주시고 본인의 상황이나 상대방의 성향에 대해서 재미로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자신에게 맞는 직관적인 리딩을 원하신다면 1대1 상담을 통해 확인이 가능하니 프로필 링크를 통해 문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찌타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정성 어린 댓글은 모찌타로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